다시 한번 우리 정주원 씨에게 박수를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 고맙습니다.
김준수 나와라!
옆에 대기하고 있어요. 둘이 오랜만에 서로에 만났으니까 회포 한번 풀고 계셔. 자, 세 번째 맞이하는 우리 강진수국길축제 3일째 이제 마지막 프로그램의 마지막 가수만 남아 있습니다. 귀염 뽐짱, 우리가 엄청나게 사랑할 수밖에 없는 가수, 강진의 명품 청자가 있습니다. 2000년 동안 대한민국을 넘어서 세계인들이 사랑을 하고 있는 명품 청자의 고장 강진에 올해 앞으로 2000년 이상 영원히 사랑을 받을 명품 가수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것도 강진군 작천면에서 탄생을 했습니다. 강진의 아름다운 벚꽃길, 그리고 이곳에 펴있는 수국처럼 너무나 예쁘고 노래 잘한 대한민국 국악의 자존심이며 그리고 대한민국 가요계 영웅입니다. 소개합니다. 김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 인이어에 조금 더 올려주시겠어요? 목소리. 안녕하세요.
잘생겼다.
이 산 저 산 꽃이 피니 분명 곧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 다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이 일렁이 오늘 백발안심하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마땅할 줄 아는 봄을 반년들 쓸데 있나. 봄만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또 금방 조승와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말로 삭구 유라를 해도 제적얼기를 꽃피지 간드 황무한 동동한 곳. 여러분 다 같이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농한 천찬바람에 백설만 벌벌 휘날리는 세계가 되고 보면 울백 설백 천재백원기 모두가 백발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죽어지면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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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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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는다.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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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 다 늙는다.
아, 여러분 박수 크게 한번 좀 보내주시고.